자, 대표 5번입니다. 자, 대표 5번. 5번. 자, 문제가 1차 부등식 5의 x-4는 더하기 5는 크거나 같다. 뭐보다 크거나 같으냐? 2의 x 플러스 3보다 크거나 같다. 하는 소리입니다. 자, 이것을 풀까요? 먼저 가로부터 풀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곱하면 5x. 자, 이렇게 곱하면 5 곱하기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20. 그리고 더하기 5. 자, 이건 가로 밖에 있는 겁니다. 자, 얘도 가로 풀까요? 2x. 이렇게 하면 더하기 6. 자, x 붙은 건 다 이항시킬게요. 이항시키면 5x 마이너스 2x고요. 자, 이거 두 개 계산하는 거는 마이너스 15거든요. 마이너스 15를 이항하면 플러스가 되겠죠. 그죠? 6 플러스 15 이렇게 되겠죠. 자, 얘를 계산하면 3x가 되고요. 그죠? 얘를 계산하면 21이 돼요. 자, 양변에 뭐를 나눈다? 3으로 나누면 부등호 안 바뀌죠. 얘 3으로 나누고 얘 3으로 나눌 거예요. 부등호 안 바뀌어. 그래서 x는 어떻게 됩니까? 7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바로 해가 되겠고요. 자, 5-1번을 보겠습니다. 자, 8 마이너스 3에 x 마이너스 5. 자, 2에 x 플러스 3. 이것을 푸시오라고 했습니다. 가로부터 봅시다. 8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3x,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5는 플러스 15. 자, 이거 벗길까요? 2x 2 곱하기 4, 8이다. x 붙은 거 다 좌변으로 이항. 그러면 얘 둘이 더하면 23이거든요. 이거 두 개 더하면 23. 그러면 이렇게 이항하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x. 자, 23이 이항하면요, 마이너스 23이 되겠죠. 자, 요거 계산할까요? 마이너스 5x가 되네요. 그죠? 자, 요거 계산하면요, 마이너스 15가 되나요? 이렇게 되겠죠. 자, 마이너스 5로 나눌 거예요. x를 구하려면 마이너스 5로 나눠야 x가 되잖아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5로 나누면, 마이너스 5로 나누면, 좌변, 우변을 나누면 부등호는 뒤집어진다는 거죠. 자, 그럼 얘 계산한 것은 x가 되고요. 얘 계산한 것은 3이 되겠죠. 그래서 3보다 크거나 같다가 바로 이것에 해당하는 거죠. 자, 5-2번으로 넘어갈까요? 5-2번. 자, 14 플러스 7에 x 플러스 6.
이 크다. 뭐보다 크냐? 마이너스 6 x 마이너스 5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것의 해를 구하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가로부터 풀자. 플러스 가로 7x 플러스 6, 7이 42. 자, 가로 풀게요. 마이너스 6 곱하기 x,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5 플러스 30이다. 이항하라. 자, 얘는 두 개 더하면 얼마죠? 얘는 56이죠. 그죠? 56은 이항시킬 거예요. 얘 이항하면 7x 더하기 6x가 되고. 자, 얘는 30에서 뭡니까? 얘 56이니까 빼기 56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13x가 되고요. 크다. 30에서 26은 마이너스 26이 되겠네요. 자, 13으로 나누면, 얘 13으로 나누면 부등호 안 바뀌죠. 그죠? 13으로 나눠볼게요. 똑같이. 부등호 안 바뀌어. 얘를 계산하면 x가 되고. 크다. 마이너스 26을 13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2가 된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수직선에 나타내면 어떻게 됩니까? 등호 없죠. 그죠? 마이너스 2. 자, 뺍니다. 이렇게. 크다. 오른쪽으로 가자. 이거 전체. 이것을 만족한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대표유형 6번을 보겠습니다. 자, 대표 6번. 자, 6번을 보면요. 확확 지웁시다. 휙. 자, 대표 6번. 1차 부등식 0.3 2x 플러스 1. 자, 더하기 2분의 1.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5분의 1. x 마이너스 6을 푸시오. 소수하고 분수가 막 섞여 있네요. 그죠? 어쨌든 분수 같은 경우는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찾으니까 2하고 5의 최소 공배수는 10이죠. 그죠? 그 다음에 소수점을 보니까 소수점 한 첫째 자리죠. 그죠? 맞죠? 10으로 곱하면 되겠네요. 그럼 다 해결되죠. 소수와 분수가 깨끗이 해결돼. 양변에 10을 곱하자. 10을 곱하면 부등호는 안 바뀌어. 자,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얘 하나거든요. 여기다 좌변에다가 10을 곱하니까 얘도 통째로 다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가르쳐야 돼요. 이 전체에다가요, 10을 곱한 거니까 이거 이렇게 쓰고 10 곱하기 이거 전체 이렇게 묶어야 돼요. 안 그러면 틀려요, 지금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죠. 10 곱하기 5분의 1에 얘는 x-6이다.
자, 이렇게 요거부터 할까요? 요거부터 하면요. 10 곱하기 0.3이죠. 그죠? 요거 2x 플러스 1 그대로 놔둘게요. 10 곱하기 0.3, 3, 2x 플러스 1. 아직까지 안 벗겨졌어요. 자, 10 곱하기 2분의 1 플러스 5. 자, 얘는 그대로 아직 놔뒀습니다. 요거만 먼저 곱하고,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요거만 한 거예요. 자, 크거나 같다. 자, 10 곱하기 5는 5분의 1은 2가 되겠네요. 그죠? 얘는 2의 x 마이너스 1. 자, 가로 한 번 더 벗겨야 되겠죠. 그죠? 처음부터 벗기려니까 복잡해서 이제 나중에 벗길 거예요. 그럼 요거 어떻게 되죠? 6x. 이렇게 하면 플러스 3. 플러스 5는 있었고요. 그죠? 여기서 나온 거. 그죠? 그 다음에 2x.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0. 자, 요거는 8이니까요. 그죠? 자, 이렇게 이항하면요. 6x 빼기 2x. 자, 2x. 부등호 안 바뀌고요. 요거 저기다 8이니까 이항하면요. 마이너스 12 빼기 8이야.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4x가 되네요. 그죠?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10에서 마이너스 8 하면 마이너스 20이 돼. 자, 4로 나누면 부등호 안 바뀌죠? 얘 4로 나누면 x가 되네요. 얘 4로 나누면 마이너스 4가 되는데, 아, 5가 되죠? 마이너스 5가 되는데 부등호는 4로 나눴기 때문에 0보다 큰 걸로 나눴기 때문에 안 바뀌고 x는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됐죠? 자, 그러면 6-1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6-1번. 숫자 바꾸기. 자, 0.4 곱하기 3x-2고, 그 다음에 작거나 같다. 4분의 1 2x 플러스 5. 그리고 얘 밖에 마이너스 1이네요. 자, 이 외톨이들이요. 이 외톨이들 조심해야 돼요. 자, 보니까요. 지금 얘 4 있고요. 얘는 또 이게 있죠. 그러면 얘를요. 아, 이렇게 할게요. 소수를 분수로 바꿀게요. 그럼 편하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10분의 4죠. 자, 소수하고 분수 있을 때는요. 소수를 바꿔버립시다. 분수로. 자, 10분의 4인데 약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5분의 1이죠. 그죠? 아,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알겠어요? 이래놓고 분수로 다 바꿨기 때문에 이제 분모의 최소 공배수가 한눈에 보이죠? 4하고 5의 최소 공배수 20이죠. 그죠? 아, 양변에 20을 곱할 생각이에요. 자, 그러면 소수를 분수로 바꾸니까 편하죠. 그죠? 그러면 20을 다 곱할게요. 자, 20을 곱합니다. 자, 20을 곱합니다. 좌변, 우변에 다 곱할 거예요. 20을 곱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이건요. 얘 외톨이 조심해야 돼요. 얘 묶어서 얘 전체, 이거 전체에다 지금 20을 곱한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굉장히 많이 틀려요. 20 이렇게 곱해줘야 돼요. 이 전체에다 20을 곱한 거니까. 이제 하나씩 다시 풀어줄게요. 자, 한꺼번에 하지 맙시다. 이렇게 하면요. 4가 돼서 4 곱하기 2만 남죠. 그죠? 8. 자, 한 번 더 벗기지 맙시다. 아직까지는요.
그죠? 자, 20을 요렇게 하면요. 20 곱하기 4분의 1, 5. 자, 아직 가로는 한꺼번에 묶이면 헷갈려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이제는 20 곱하기 마이너스 1. 자, 이거는 이거 조심해야 돼요. 자, 이제는 가로 벗길까요? 자, 얘는 요렇게 하면 24x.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16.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10x 플러스 요렇게 하면 25. 그리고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5거든요. 그죠? 자, 이항시킬게요. x 있는 거 왼쪽으로 이항하면요. 24x 마이너스 10x가 되고요. 자, 11을, 16을 이항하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죠. 그죠? 요 계산한 값이 5잖아요. 그죠? 5에서 플러스 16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얘 계산하면 14가 되나요? 14x가 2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14로 나누면 부호가 안 바뀌죠. 그죠? 그러면 얘를 14로 나누면 x가 되고요. 얘 14로 나누면 14분의 21인데 7로 나눠주면은 2분의 3이 되겠죠. 그죠? 자, 14로 나누면 2분의 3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x는 2분의 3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그죠? 자, 6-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63페이지 하고 있네요. <clears throat> 자, 6-2번. 자, 1차 부등식 4분의 x 플러스 3 마이너스 6분의 2x 마이너스 1 그리고 2보다 작다. 여러분, 분모에 묶여있는 것들은요, 얘 가로 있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조심하세요. 가로 있는 거 하나로 봐야 돼요. 자, 이제 분수로 돼 있죠. 4와 6의 최소 공배수는 2, 2, 3 이렇게 돼서 12가 돼요. 양변에 제가 12를 곱할 거예요. 12를 곱하는데, 자, 이거 전체에다 제가 12를 곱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써줘요. 자, 얘 가로 있다 생각하고 하세요. 가로 있다 생각하고 하세요. 이렇게. 자, 그럼 여기도 12 곱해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자, 양변에 12를 곱했어요. 자, 이제 분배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하면 12 곱하기 4분의 1, 3이죠. 자, 마이너스 12 곱하기 6분의 1, 얼마입니까? 2죠. 12 곱하기 2는 24. 자, 이제 가로를 제대로 벗길까요? 자, 이렇게 벗기면 3x 플러스 9고요. 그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의 2니까 마이너스 4x. 이렇게 하면 플러스 2가 되겠죠.
자, 동량끼리 계산할까요? 요거하고 요거 동량 계산은 마이너스 x가 되죠. 그죠? 자, 9 더하기 2는 11이니까 이항시키면은 마이너스 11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x는 얼마죠? 13인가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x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1로 나눠야 되죠. 그죠? 마이너스 1로 나눌 거예요. 그죠? 마이너스 1로 나눌 거야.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부등호가 뒤집어져 버리죠. 그죠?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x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계산하면 x가 되고요. 얘는 계산하면 마이너스 13이 되죠. 그죠? 여러분, 마이너스 13보다 큰 정수 중에서 가장 작은 건 뭡니까? 마이너스 30. 자, 보세요. 지금 보니까 우리가 자, 이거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죠? 이렇게 이해됐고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13이 어디냐면요. 자, 여기 마이너스 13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보다 큰 거 다 돼요. 근데 여기에 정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거 뭐였죠? 여기 마이너스 13은 안 들어가거든요. 여기 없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12부터 들어가죠. 그죠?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0 이렇게 쭉 영원히 들어가요. 그러면 이 범위에 해당되는 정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건 뭐죠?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12가 제일, 이 범위 안에 정수 중에 마이너스 13이 제일 작은데 등호 있었으면 마이너스 13이 됐을 거야. 그러나 없으면 마이너스 13은 안 들어가니까 제일 작은 것은 마이너스 10이다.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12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